사십, 오십 대 그룹에서는 그렇진 않으세요. 젊었을 때는 괜찮다가 갑자기 최근에 사정을 빨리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세요. 배부 신경이라는 신경이 이제 있어요. 음경 조직 사진을 보면은 안에 해면체 안에는 발기신경이 있고 백막을 싸고 있는 막 바깥에 조루신경이라는 배부신경이 있는데 이 배부신경 위에 막이 있어요. 벅스라는 막이 있고요. 그 위에 피부가 있는데 요 두 막이 연세가 들수록 얇아지십니다. 얇아지시면 신경 전달이 더 빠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루가 생기세요. 이게 이제 연세가 올라가신 그룹에서는 그 신경을 제거하거나 차단하지 않고 그 피부랑 비슷한 물질을 하나 넣어줍니다. 신경 보존형 수술이라고 하죠. 신경 보존형 조루 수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달이 지연되기 때문에 뭐 신경을 자르지 않고도 내가 조금 좋아지게 만들어줘서 악순환의 고리를 좀 막아드릴 수는 있는 거죠.